일단 12운성이라 하면 어쨌든 지금 12달입니다. 12달. 그래서 이렇게 뭐 인묘진부터 갑시다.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이렇게 해자축 해서 3등분을 나눠야 되죠. 3등분을 나눠야 되는데 전부 다가 찾는 방법은 12운성 할 때 다시 기초적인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할 건데, 일단은 그 시작점은 록지를 찾으시든 생지를 찾으시든 뭐 사지를 찾으시든 다양한 방법으로 다 외우시거든요. 그랬을 때 기본적으로 처음 하실 때 이왕이면 지장간을 외우셨다. 지장간을 못 외우시면 이걸 찾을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퍼즐처럼 뭔가를 알아야 내가 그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 가급적이면 록지를 찾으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록지를 찾는 게. 왜냐하면 지지의 기운이 전기를 가지고 있는 게 록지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간에 갑이 록지거든요. 그죠? 묘는 을이 록지고요. 그죠? 사는 병이 록지고, 오는 정이 록지고, 신은 경이 록지고, 유는 신이 록지고, 해는 임이 록지고, 자는 계수가 이렇게 록지거든요. 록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이 토는 말씀드렸듯이 아까 화와 토를 12운성의 이론에서는 같이 보거든요. 그지? 같이 봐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록지 자체를 기본적으로 얘 이제 무토죠. 무토. 무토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6이잖아, 그지? 무토와 기토. 그러니까 사화와 오화. 요거를 기본적으로 록지로 삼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기본적으로 선생님들이 이제 외워두셔야 돼요. 지장간을 아시면 이게 뭐냐면 전부 다 전기입니다. 전기. 그지? 봉기입니다. 봉기. 예. 봉기에서 전부 다 나타나는 글자가 록입니다. 사주에서 기본적으로 내가 록지가 하나 있잖아요. 그죠? 록지가. 사주에서 만약에 이렇게 갑이 있는데 갑이 이렇게 록지를 차지하고 있잖아요. 그지? 차지하고 있는데 이 나무가 여기에 록을 하고 있다 했을 때 이 록이 만약에 뭐 형충을 당한다 하면 되게 그 해는 안 좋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시지? 록이 뭐냐면은 그 내 뿌리지 않습니까? 뿌리가 통째로 뽑히는 겁니다. 뿌리가 통째로 뽑혀버리니까 그게 가정사나 먹고 사는 문제에 엄청난 문제가 발생되겠죠. 예. 뭐 가장 나쁘게 이야기하면 죽는다고 이야기하겠죠. 내가 거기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그 뿌리 자체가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되게 문제가 될 수 있는 게 록이 뿌리를 내렸는데 그 뿌리가 약하다 이래 되면 힘듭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 뿌리가 잘 내려가야 되는데 그 근이 약한 경우에 대표적인 게 뭐 저 같은 경우는 병화가 있는데 뿌리 캐봐야 이 술토에 정화밖에 없거든요. 예, 이 록도 아니지. 록도 아니에요. 예, 그 정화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데 이것도 거의 묘지죠, 묘지. 술토는 병화의 묘지예요. 이런 식으로 뿌리를 걸쳐있는, 이런 약하게 걸쳐있는 형태들은 항상 이런 사람들은 외로운 팔자합니다. 고독한 팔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 그러냐면 비근극재가 기본적으로 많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밑에 사주에 근이 없다, 근이 없다 이래 되면 외로운 팔자라고 합니다. 좀 고독한 팔자라고 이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인류 최대의 적이 외로움이래요.
예. 하여튼 그 외로운 팔자예요.
약도 없고.
예. 그래서 근이 너무 많은 것도 안 좋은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좀 힘이 있으면 참 좋은 것 같아요. 근이 있으려면 하나가 있으면서 그게 합을 탁 했을 때가 가장 좀 튼튼했다. 예, 튼튼하다. 그래 되면 와서 내 그 뿌리를 갖다 건드릴 수가 없어요. 뿌리를 건드리는 거를 옆에서 탁 막아주는 게 있는 거죠. 충신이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 되게 좋죠. 그렇죠? 그래서 이 록지를 일단 아셔야 돼. 자, 그래서 어쨌든 요 12운성이 있고, 요 12운성은 아시다시피 요걸 가지고 천간에, 그죠? 가, 벌, 병, 정, 무기, 경신, 인계, 요 10가지의 기운을 내가 아는 거라 했잖아요.
아무 소리 아니고.
그냥 왕상휴수는, 전체적으로 왕상휴수는 갑목이다 그러면 갑목이든 을목이든 여기서 아까 이야기했는데 이건 목이라 했잖아. 목. 목인데 예를 들어서 신유술월에 이건 가을이잖아요. 가을이고 금기운이 많을 때잖아. 그러면 이 갑을이 전체의 목이 이 가을이 되면 어떻게 되겠노? 수라 했잖아요. 수. 수.
당연히 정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갑이든 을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힘이 없단 말이에요. 힘이 없어요. 그건 당연한 이치잖아요. 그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런데 갑하고 을하고의 방향은 전혀 다르다는 이야기예요. 이해되시죠? 예. 갑하고 을하고의 방향은 전혀 달라요. 그래서 갑은 양이라서 순행을 한다 했잖아요. 순행을 한답니다. 이거는 순행을 하고 음의 기운은 역행을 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예. 예. 이거를 잘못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들이 있어요. 조금 전에처럼 밑에 이야기했는 것처럼 갑과 을을 구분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쓰라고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네요.
예, 예, 그죠. 그러다 보니까 예, 저는 이 갑과 을이 똑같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부정합니다.
음.
저는 무조건 갑은 갑이고 을은 을대로 방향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그냥 이치로 갑과 을이 똑같은 방향으로 흘러가야 된다 그러면 저는 그냥 철길 같은 거라고 봐요. 이거 어떻게 만나요? 절대 만날 수 없다고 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양과 음은 서로 만나야 됩니다. 서로 만나야 그 기운이 기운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이 갑과 을은 순행과 역행을 거쳐야 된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맞다고 봐요. 예, 이 이론이 맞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뭐 갑을은 무조건 을을 갖다가 갑으로 같이 봐라, 양으로 봐라. 그러니까 음간을 전부 다 양간 돌리듯이 돌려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전혀 그게 아니라고 봐요. 저는. 예, 그 이론을 따르지 않고 저는 갑은 갑대로 을은 을대로, 예, 양간과 음간을 구분해서 그렇게 봅니다. 자, 그러면 아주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12운성만 놓으면 무조건 삼각형 그립니다. 아셨죠? 삼각형 그립니다. 이렇게 삼각형 그려가지고 삼각형을 그려서 이게 그냥 땅이라고 보고요. 땅이라고 보고 이건 하늘입니다. 하늘이고 무조건 이 삼각형 이 시작점이 그냥 생지입니다. 예, 여기는 왕지고요. 예, 여기가 묘지가 됩니다. 예, 생지, 왕지, 묘지 이렇게 딱 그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갑과 을이 있는데 목이죠. 목. 생지는 예, 여기 갑의 생지는 여기 해입니다. 해. 여기는 묘, 미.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어디서 본 것 같죠?
삼합입니다. 삼합. 삼합의 형태가 생지, 왕지, 묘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 다음에 봅시다. 요래 가지고 생지, 왕지, 묘지라고 봅시다. 병화와 정화인 화기운으로 봅시다. 그럼 여기 뭐겠어요? 삼합이면 인, 오, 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금이면 사, 유, 축이 되고요. 수가 되면 신, 자, 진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생, 욕, 대, 록, 왕, 쇠, 병, 사, 묘, 절, 태, 양. 요게 12운성이 됩니다. 근데 이 삼합의 형태는 아시다시피 순행을 하잖아요. 네, 순행을 해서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이렇게. 네. 이거는 오행의 형태입니다. 이걸 오행의 형태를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냐면 그냥 뭐 갑이다 을이다라기보다 그냥 속성으로 그냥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갑을이니까 목기운이니까 목이 이렇게 봄기운이라고 그냥 이해하셔도 되고요. 네, 나름대로 그냥 한번 이해해 보시면 돼요. 퍼지는 기운, 그죠? 밑으로 내려가는 기운, 안으로 들어가는 기운, 이렇게 한번 보시면 돼요. 그게 각각 어떤 계절에 어떻게 흘러가냐를 기본적으로 외워두시면 되게 편합니다. 편하고 또 한 가지는 어떤 형태로 외우냐면 이제 음간이 될 수 있잖아요. 음간. 음간이 될 수 있는데 음간 같은 경우에도 이걸 어떻게 설명, 앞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었죠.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보세요. 자, 여기에 자오묘유가 있습니다. 자오묘유가 있는데 지금 요걸 한번 해보자고요. 자, 여기서 해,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 다음에 신유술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여기서 이야기했듯이 여기서 갑은 해, 묘, 미 여기 삼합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시작, 생지 시작을 해서 여기에서 왕재가 돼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는 게 됐거든요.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기본적으로 음간이 어떠냐면 원래는 기본적으로 여기서 생지라고 하는 거죠. 그죠? 오병기정, 미정, 얼기 이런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원래는 중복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오가 되고 미가 될 수도 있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갑이 생지가 해라 했지 않습니까? 해. 여기서 생, 욕, 대, 록, 왕, 쇠, 병, 사. 사지죠. 사지죠. 죽었죠. 목이. 갑목이 죽었습니다. 갑목이 죽었으니까 당연히 을은 어떻게 해요? 생이 돼야 된다는 논리입니다. 네, 그러니까 생사가 여기서 생해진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묘지가 된 거죠. 여기가 묘지가 된 거죠. 근데 이 12운성은 여기 생사를 기준으로 해서 양간과 음간을 교차를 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을목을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생, 욕, 대, 록. 예, 어서오세요. 놀래라, 씨.
왜 걱정한대요?
<laughs> 이거 안 익숙해지노?
어?
나 또 손님인 것이야.
아이고.
왜 그러냐면, 여기 을의 록지를 맞춘 것 같아요. 네, 록지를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 록지를 한번 보세요. 록지. 요게 록지고, 갑은 여기가 록지고, 갑은 여기가 록지고, 을은 여기가 록지잖아요. 근데 아시면 정확하게는 인이 있고 묘가 있고 요 안에 갑이 들어가 있죠. 여기랑 여기가 을이 들어가 있다고요. 요게 록지죠. 그죠? 그래서 제가 주장하는 게 있었잖아요. 그지? 요게 있다 했을 때 여기서 생욕, 대, 록 하는 요 묘가 록지가 될 수도 있고, 왜냐면 여기 겹쳐 있으니까. 요게 생지라 하면 생욕, 대, 록. 왜냐면 여기 을목, 지장간에 을목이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이러다 보니까 요게 생지가 될 수도 있고 요게 생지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요게 우리가 생지라고 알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생사로 구분하기 때문에. 그런데 12운성을 안 보고 그냥 쉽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제가 여기를 진술 충미 여기를 생지로 잡아버리면 굉장히 또 쉬워요. <laughs> 어떻게 봐요? 해묘미에 여기 생지가 요거라 했잖아요. 그지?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을은 여기서부터 돌려버려도 대충 기운은 보이죠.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됩니까?
그때 가르친다니까.
<laughs> 예, 그죠? 예, 원래 여기 왕지가 아니라 녹지니까 여기서 생재가 되는 거라. 원래는 생재가 되는데 이렇게 해묘미를 여기서부터 생, 왕, 묘 이렇게 해도 비슷하게 떨어진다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외우는 방법이 사니까 묘니까 요 앞에부터 여기가 생욕, 대, 록, 왕, 세, 병, 사 이렇게 해도 된다. 그러니까 생사에서는 항상 이렇게 나. 그럼 인오술도 마찬가지라. 그죠? 인오술도 인오술 했으니까 화의 생지. 그러니까 병화의 생지는 여기였던 거지. 병화의 생지는. 근데 정화의 생지는 그 전에 유가 생지겠지. 그죠? 술의 전에가 생지겠지. 요렇게 외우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선생님들이 뭐 마음대로 자기가 나름대로 외우기 쉬운 방법으로 얼마든지 만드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종합을 한번 해봅시다.